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 군사 기술의 정점이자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논란이 많은 무기 중 하나인 2025년형 RS-28 사르마트, 사르맛 미사일, 나토 코드명, 사탄 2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미사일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첨단 기술과 억제력, 그리고 전략적 파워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외형, 성능, 독특한 특징, 가격, 그리고 최종적인 평가까지 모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RS-28 사르마트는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길이 약 35m, 무게 약 208톤에 달하는 거대한 크기로 한눈에 봐도 위압감을 줍니다. 전체적인 형태는 전통적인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디자인을 따르지만 공기역학적 효율과 열 저항성을 강화한 현대적인 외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미사일의 외장은 고속 대기 재진입 시 극한의 열과 압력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된 첨단 복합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매트한 마감 처리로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해 스텔스 성능을 높였습니다. 비록 거대한 크기지만 미사일의 각 부분은 전부 전술적 목적에 맞게 세밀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다탄두 분리 구조 또한 매우 정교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면 RS-28 사르마트는 그야말로 공상과학 영화 속 무기처럼 느껴질 정도의 수준을 보여줍니다. 액체연료 로켓 엔진으로 구동되며 최고 속도는 마하 20, 시속 약 24,000km 이상에 달합니다. 사거리는 최대 18,000km로 지구상 어느 곳이든 타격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 미사일은 최대 10개의 중형 탄두 또는 15개의 경량 탄두를 탑재할 수 있으며 각각의 탄두는 독립적으로 목표를 지정해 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탄두들은 극초음속으로 비행하며 불규칙한 궤적을 그리기 때문에 기존의 요격 시스템으로는 사실상 막을 수 없습니다. 심지어 남극 상공을 경유해 공격할 수 있는 경로까지 설정 가능해 북반구 중심의 기존 미사일 방어망을 완전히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막을 수 없는 전략 무기라 불릴 만합니다. 특징과 장점으로는 생존성과 억제력에서의 비약적인 향상이 있습니다. RS-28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부스트 단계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점인데, 이는 발사 직후 탐지되거나 요격당할 가능성을 현저히 줄여줍니다. 또 하나의 혁신은 별표 별표 극초음속 활공체 HGV 별표 별표를 탑재할 수 있다는 점으로 이 탄두들은 비행 중 궤도를 바꿀 수 있어 방어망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추가적으로 레이더 교란용 decoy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적의 요격 미사일을 헷갈리게 만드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모듈형 설계로 되어 있어 핵탄두뿐 아니라 비핵 탄두를 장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즉, 이 미사일은 단순히 공격용이 아니라 대규모 전쟁 자체를 억제하기 위한 전략적 균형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한 발당 1억 5천만 달러에서 2억 달러 사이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가치는 단순한 미사일 한 기의 가격이 아니라 그것이 만들어내는 전략적 영향력에 있습니다. 사르마트는 노후화된 ICBM 체계를 대체하기 위한 핵심 전력으로 향후 수십 년 동안 러시아가 전략적 우위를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리자면 2025년형 RS-28 사르마트는 현대 군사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동시에 인류가 만들어낸 가장 위협적인 억제 수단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압도적인 사거리, 유연한 탄두 구성, 그리고 사실상 요격 불가능한 성능으로 인해 이 미사일은 전 세계 방어 체계의 개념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것은 단지 무기가 아니라 메시지입니다. 힘이란 단순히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는 것이라는 메시지 말이죠. 사르마트는 바로 그 메시지를 완벽히 구현한 존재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첨단 군사 기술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